그러니까 나는 그 분야의 전문가이기 때문에요. 내 눈에 보이는 건 딱 말하거든. 아, 저 사람 친북한 애로구나. 저 사람은 간첩이라고. 난 그것밖에 안 보여. 여기는 그거 안 보이네요. 어제 그 사람이 노조 가가위원회 그 큰 그룹이 때, 근데 나한테 지대로 걸렸댔어요. 당신이 그 만약에 당신이가 이북사에서 그렇게 말하게 김정일에 대해 김정일 반대하면 당신 당장 총살이야. 대한민국에 당신 마음대로 말하는 거야. 그러나 대한민국은 다 법치국가야. 법치국가야. 당신 지금 말하는 자체가 대한민국 살면서, 살면서 대한민국 자유 부정하는 거야. 자유 부정하냐, 자유 부정하느냐 그게야. 응? 그럼 법치국가 당신 법에서 그 당신 그 법을 받아야 돼. 아무리 언론, 그 언론 자유야, 언론의 자유가 아니냐. 그거는, 그건 개판이지. 이게 내가 대한민국 살아보니까요. 공산주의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. 이 자유민주국가는요, 참, 더 힘듭니다. 법을 지켜야 되니까. 더 힘듭니다. 예? 조금만 잘못하면 딱지가 떼는데 자동차. 그러니까 이게 자유가 개, 자유가, 나 자유다. 이건 개판이야. 개판되면 안 됩니다. 자유가 다, 내가 미국 여러 번 나가면, 미국 천주교 나가면 정말 좋으면 정말 자유예요. 근데 나라가 다 안정됐는데 그 법을 지키려니까 더 힘들어요. 여기 살던 사람 미국 가보세요. 더 힘듭니다. 예? 그래서 내 주주님께 여러 가지 이야기했는데, 아, 어, 어, 그때 당시에 그 상황을 조금 이제 말씀드린다면, 아, 그 전에 내가 이거 좀 말씀드릴게요. 어, 내가 그때, 어, 전향을 해서 내가 어떤 공인이고, 어떤 언론 통해서 다 어떤 뭐 계속 제가 사십여 년 됐는데 언론을 계속 이제 내가 오라고 자기네 와서 또 취재를 하죠. 뭐 티비 나가, 나가죠. 그러니까 그때부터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한다면, 어, 나라는 내가 조금이라도 내가 힘이 되겠지만 내가 개인의 문제에서는 엄청난 문제가 온다는 거는 저는 이제, 에, 온다는 걸 저는 이제 걱정했어요. 그러나 해야 된다 이거는. 그래서 내가, 어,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내 고향 청진인데 청진 건설운동장에서 모여놓고 청진시 인민들 만 명이 모여놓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공개 사형했습니다.
내 칠형제대 내 형제들이 없습니다, 지금. 이건 내가 죽을 때까지 얼마 살지 모르겠죠. 죽을 때 이건 내 가슴에 품고 갑니다. 이건. 내가 자유민주에 내가 지금 살고 있지만 어떠한 볼 때는 내가 가족을, 이북 가족들은 다 없어져서 총살당했으니까 나는 참 모두 무너졌죠, 다. 내가 행복할수록 내 아내, 내 자식, 손자, 손녀들이 이렇게 행복한데 내가 가족에게, 두 번 가족에게 돌아온 건 뭐냐. 이거는 말도 못합니다, 지금. 다 무너졌어요. 이건 정말 내가 어디가 잘 이해가지 않습니다. 내가 군부대나 젊은 사람들에게 이 말 안 해요, 저는. 그들은 이런 감각이 없기 때문에. 그래서 내가 김만철 씨가 같은 남쪽 나라가 가가 우리 집 길 건너에 살았어요. 근데 그 사람이 수사관들이 <laughs> 수사할 때 <clears throat> 그 이야기 절대 하지 말라는데 그 뭐 이야기 안 할 수 있나요? 예. 김만철 씨가 그 사형 현장에 거기 갔대요. 가서 그거 보고 넘어온 거예요.